연 4에서 8% 고금리에 원금까지 보장해준다고요? 지금 은행 예금 시장이 발칵 뒤집혔습니다. 이 파격적인 상품 IMA 계좌에 대해 딱 세 가지만 아시면 됩니다. 첫째, IMA는 증권사가 고객의 돈을 모아 채권 등에 투자하고 그 수익을 돌려주는 상품입니다. 쉽게 말해 증권사가 운영하는 고수익 예금 같은 거죠. 둘째, 가장 큰 장점은 연 4에서 8%라는 높은 수익률과 원금 보장이라는 안정성입니다. 예금자 보호는 아니지만 증권사가 운영하고 원금을 보장해준다는 점에서 매력적이죠. 셋째, 이 IMA 계좌는 기존 은행 예금의 강력한 대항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저금리 시대에 이만한 조건을 갖춘 상품은 찾아보기 어렵기 때문입니다. 과연 은행 예금 시장에 지각 변동을 일으킬까요? 새로운 투자 기회를 찾고 계셨다면 이 정보를 꼭 기억해 두세요. 나중에 다시 보시려면 지금 바로 저장 버튼을 눌러주세요.